여러분 안녕하세요. 딴입니다. 요즘 태국이 난리가 났습니다. 여러분들 뉴스를 보셨는가 모르겠어요. 어제만 해도요, 이천팔백 명대가 넘어가고 있습니다. 자, 감염자, 확진자가 이 정도로 많아질 거라고 생각을 못했었는데요. 태국도 이제는 청정이라던가, 물론 뭐 세상에 청정지역은 없겠지만요. 작년만 해도 이 동남아 쪽 국가들이 바이러스에 잘 걸리지 않는 이유를 뭐 온도 탓이라든가 기후라든가 뭐 여러 가지 뭐 면역 체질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여러 가지 어떤 뭐 그런 지역적 특성을 생각을 좀 하기도 했었는데 지금은 전혀 그런 게 아닌 것 같아요. 지금까지는 이 감염이 심각하게 되지 않았을 뿐이지 사실 드러내놓고요, 이렇게 조사를 하고 제사 차 파동일 만큼 많은 돌연변이들 이쪽에 대해서는요, 태국이든 어디든 이 세상에 이 안전 지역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자, 천 명대가 넘어갈 때가 얼마 되지가 않았었어요. 태국의 감염자가 막 천 명이 넘고 천오백 명이 되고 이천 명에 도달할 때까지도 아유 큰일 났다, 어떡하지 어떡하지, 그래도 뭐 설마 설마 했는데 어제는 이천팔백 명이 넘었고요. 이 정도 추세라면은 아마 내일부터 삼천 명을 돌파하는 이런 시기가 올 것 같습니다. 자, 얼마 전에 태국 송크란 연휴가 있었잖아요. 그 명절 동안에 사람들이 전국적으로 이동을 했는데 이때 많이 감염이 되지 않았을까, 혼자 제 생각이지만요, 그런 추측을 해봅니다. 자, 문제는요, 이 감염자들, 확진자들이 증상이 없다는 게 지금 굉장히 큰 문제인 것 같아요. 어제도 뉴스를 보니까요, 이 방콕의 한 에어컨 버스였습니다. 그 안에 차장이 손님을 만나고 돈을 이렇게 거슬러주고 받고 하는데 이 차장이 감염이 됐던 건데 이 증상을 몰랐던 겁니다. 그러니까 이 방콕 시내를 곳곳을 요지를 이렇게 다니는 운행했던 버스인데 그 안에 많은 승객들이 얼마나 많은 이 노출이 됐고 또 감염이 됐는지 이걸 확인을 못하는 겁니다. 이렇게 무증상 감염자들 때문에 사실 일상생활에서 누구가 걸렸고 누가 안 걸렸는지를 알 수가 없으니까 이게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. 스스로가 자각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요. 내가 딴 사람한테 쉽게 전파를 해줄 수 있고 또 그렇게 또 위험성에 노출돼 있고, 이게 지금 태국 사회에 큰 혼란이 오는 것 같습니다. 자, 제가 살고 있는 이 논타부리 주변도요, 마찬가지입니다. 지금 심각한 하루 감염자가 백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. 이쪽도 이제 야간에서부터는요, 통행 금지가 좀 시작이 될 것 같고요. 지금은 이제 권고사항이지만요, 이게 법규로 시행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편의점부터 해가지고 많은 이 쇼핑몰 이런 곳들이요, 지금 일찍 문을 닫습니다. 편의점들도요, 저녁 열 시면 문을 닫아야 되고요. 식당들도 옛날부터 마찬가지지만 오랫동안 밥을 먹을 수가 없어요. 야간에는 문을 닫고요. 또 유흥업소를 비롯해 가지고 많은 곳들이 벌써 문을 닫기 시작했고요. 이미 오래전에 닫았죠. 태국의 이제 감염 전파 이 경로가 유흥업소를 통해서, 이 클럽을 통해서 전파가 많이 됐었어요. 그 바람에요, 지금 많은 유흥업소들은 문을 닫았고 또 술을 팔지 못하고 그런 상태입니다.
그것뿐 아니라 제가 좋아하는 이 배드민턴장부터 해가지고요, 많은 경기장 이런 곳들이 전부 다 폐쇄를 시작을 했고요. 앞으로는 운동도요, 집에서 조용히 이렇게 좀 숨죽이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자, 많은 것들이 불편이 예상이 되는데요. 지금 문제는 작년보다 더 심각해지지 않을까, 저는 그 걱정입니다. 이제 저같이 태국에서요, 이제 교민이지만 태국 사람으로서 이게 한 작은 비즈니스를 하며 사는 이, 이런 사람들, 저 같은 사람들한테요, 지금 굉장히 피부로 와닿습니다. 경기가 어렵고 또 손님들이요, 오늘 뭐 미팅을 하겠다, 방문을 하겠다, 이렇게 고객이 찾아오겠다고 했던 사람들이요, 전부 다 캔슬을 합니다. 자, 제가 있는 곳이 논타부리다 보니까 논타부리도 이 방콕 주변으로 좀 심각한 지역 중에 하나예요. 그러니까 이제 멀리서 오려고 했던 사람들도 이 논타부리까지 좀 안 오려고 하고요. 지금 바이러스 때문에, 지금 이 시국 때문에 다음으로 미루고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요. 또 저희 창고에도 물건이 지금 몇만 개씩 쌓여 있는 게 있습니다. 손님들이 마지막으로 잔금을 치르고요, 가지고 가야 될 이런 물건들, 그러니까 완성을 다 완제품을 만들어 놓고요, 손님들한테 이제 공급을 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이 가져가질 못해요. 지금 가져가 봐야 팔리지도 않고요. 이 사람들도 이동도 문제지만요, 손님들이 사가지 않기 때문에 이 배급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물건도 지금 자재 그대로 출고가 못 되고 있는 상태고, 마찬가지로 자금이 돌지 않습니다. 이번 달 같은 경우는요, 수익이 없어요. 저희들이 <laughs> 손님을 만나고 물건을 팔고 이렇게 만들어줘야 돈을 벌 텐데요. 그러지를 못하고 있다 보니까 우리 직원들 지금 월급을 줄 <laughs> 돈도 사실 지금 부족해집니다. 그러니까 벌어가지고 제 사이클로 순환적으로 이 사람들한테 월급을 줘야 되는데 그게 굉장히 어려워진 것 같아요. 더군다나 저희는요, 이번 달부터 조금 큰 좀 어려움이 있었어요. 회사가 완전히 지금 어떤 뭐 변경이 돼가지고 리뉴얼을 다시 하고 회사를 다시 이렇게 뭐 만들다시피 이렇게 했는데, 이렇게 해서 지금 돈도 많이 쓰고 회사도 많이 다시 만들어가지고 정상적으로 영업을 해야 되는데 이 시국이 지금 딱 이렇게 뭐 맞닥뜨리니까 어떻게 할 방법이 없습니다. 손님도 안 되고 영업도 안 되고, 그러다 보니까 우선적으로 광고비를 줄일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페이스북이라든가 구글 광고 이런 것들을 지금 조금 광고비를 좀 줄이면서 손님들이 많이 연락이 오는 거는 뭐 마찬가지입니다. 뭐 줄지는 않은 것 같은데 그 손님들도 마찬가지예요. 문의만 했지 실제로 뭔가 작업을 하거나 물건을 구입을 하거나 만나가지고 방문 어떤 미팅을 해야 되는데 이게 없어진 겁니다. 절대 손님들이 <laughs> 오려고 하지를 않아요. 간혹 며칠에 한 번씩 손님들이 오는데 전부 다 왔다가도 이 마스크를 다 쓰고 얘기하다가 얼른 또 돌아가고, 그리고 또 샘플만 지금 보고 실제로 구매로 이어지는 이런 경우들이 지금 굉장히 없어요. 이게 저희뿐만이 아닐 겁니다. 저 같은 경우도 작년에는 이러지 않았는데 작년에만 해도 그래도 많이 이제 알코올 젤이라든가요, 뭐 여러 가지 소독젤들을 많이 팔아가지고 그걸로 또 대신할 수 있었는데 올해는 또 그게 힘들어졌어요. 아시다시피 뭐 중국산 저가들이 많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지금 중국에서 들어온 이런 싸구려 물건들 이런 것들을 좀 취급을 하고 이렇게 좀 하는 것이지, 전부 다 지금 새로 만들고 뭔가 좀 공급을 하고 이렇게 경제 활동이 돌아가고 이런 거는 지금 굉장히 어려운 시기인 것 같습니다.
자, 제 입장에서 말씀드리면요, 저 같은 이 자영업을 하는 어떤 작은 비즈니스를 하는 사람도 이렇게 지금 돌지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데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. 우리 교민분들, 또 태국에서 음식점을 하시는 분들, 다른 뭐 어떤 장사를 하시는 분들 굉장히 어렵지 않을까 싶어요. 지금 시장에서 그래도 사람들이 방문하고 물건을 사고 있는데 오늘같이 이렇게 막 이천팔백 명대 삼천 명이 곧 시작이 되면은 아마 이 시장들도 굉장히 폐쇄가 되지 않을까. 그러니까 폐쇄까지는 이 경제가 문제가 돼가지고 좀 뭐 하지는 않겠지만요. 그런 어떤 위기를 갖고 사람들이 방문이 굉장히 줄어들 거고요. 또 영업시간이 단축되기 때문에 굉장히 곤란해질 겁니다. 우리 앞집 룽분 아저씨 집에 아들 그리고 며느리 딸을 이렇게 봐도요, 집에 있습니다. 그러니까 차가 운행을 하지를 않아요. 그래서 물어보니까요, 이 킹파워 면세점을 다니는 며느리인데 회사가 좀 어려우니까 나오지 말라, 재택근무를 해라. 말이 재택근무지 뭐 매장에서 일을 하던 사람들이 집에서 재택근무를 할 이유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집에 대기입니다. 계속해서 대기를 하고 있고요. 이 남편도 마찬가지예요. 나가서 일을 해야 될 사람이 계속 차가 집 안에 계속 있어요. 그리고 또 다른 집도 마찬가지로요. 차들이 계속 집에 있습니다. 그러니까 회사를 나가서 출퇴근을 해야 될 차들이 계속 매일 집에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자택근무들이 점점 좀 늘어납니다. 자, 저희뿐만 아니라 다른 회사 이렇게 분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지금 재택근무, 집에서 근무를 하는 이런 경우들이 많아지고 또 급여를 어떻게 줘야 되는지 이런 또 문의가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. 또 와이프의 친구라든가 유사 업종을 하는 사람들, 이 사람들도 비슷한 것 같아요. 직원들을 이렇게 해고를 해야 되는 경우도 지금 더 많아졌고요. 그리고 또 그렇지 않은 필수 인력들, 어쩔 수 없이 같이 가야 될 이런 사람들도 집에서 보통 대기하면서 온라인상 뭐 페이스북이라든가 라인이라든가 이런 구글이라든가요, 인터넷으로 대화 상담 이런 영업들을 하고 있는 중이고 실제로 회사에 많이 나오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. 그렇다고 재택근무를 한다고 그래가지고 급여를 많이 깎을 수도 없잖아요. 일정 비율 이상 깎으면 안 되는 걸로 돼 있는데 분명히 또 줄어들기는 줄었습니다. 활동비 이런 것들을요, 지급을 최소한으로만 하면서 이렇게 급여를 아끼는 이렇게 좀 어려운 이런 상황이 계속되는 것 같아요. 자, 지금까지 잘 버티고 많은 것들을 잃었지만 그래도 좀 좋은 날이 올 때까지 힘겹게 좀 싸워왔다, 이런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. 저희도 마찬가지로요. 좋은 시절이 오면은 다시 이제 매출이 늘어날 것이다, 이렇게 해서 버텨왔는데 지금같이 이렇게 <laughs> 어려운 시기가 또 닥치니까 정말 어렵네요. 한국은 지금 많이 좋아지고 그래도 좀 개선이 뭐 되는지는 사실은 모르겠지만 그래도 뭐 백신이 많이 들어오고 또 확진자가 그렇게 막 천 명대로 막 늘어나거나 지금은 이러지는 않지 않습니까? 물론 뭐 옆 나라 일본이란 나라는 뭐 심각해지고 있긴 하지만요. 근데 이제 태국이 이 정도 심각해지는 거 보니까 이게 끝난 게 절대 끝난 게 아니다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앞으로 조만간에 뭐 올해 안에 끝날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던 것이 그게 아니라 앞으로는 계속 같이 가겠다, 이런 사회가 계속 오랫동안 지속되지 않을까 이런 걱정이 돼가지고요. 이걸 또 슬기롭게 어떻게 또 해서 이겨내야 될지, 시국이 이렇게 뭐 이천 명대 삼천 명대가 갈 거라고 생각할 수는 없잖아요. 그래도 희망을 갖고요. 언젠가는 또 줄어가지고 수백 명대로 다시 떨어지고 다시 경제가 돌 때까지, 이때까지는 조금 좀 숨 좀 죽이고요.
여러 가지를 좀 참으면서 이렇게 좀 잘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우리 남은 교민분들 지금까지 일 년 동안요 굉장히 어렵게 잘 싸워왔는데 지금 또다시 이런 한파처럼 이렇게 어려움이 닥쳤습니다. 아마 모르긴 몰라도요, 우리 교민분들도 굉장히 고민이 크실 거고 더 어려워지실 거라 생각이 되는데, 그래도 뭐 방법은 없지 않습니까? 잘 버티고요, 또 이겨내고 좋은 시절이 올 때까지요 이렇게 버티는 게 우리들의 최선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유튜브 하시는 분들은 뭐 돌아다니면서 유튜브 영상도 찍고 좋은 이야기도 하고 재밌는 이야기도 하시기 때문에 뭐 큰 걱정이 있을지 없을지는 제가 사실은 잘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이제 저같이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어떤 태국 뉴스를 듣고 그날 그날 하루 확진자를 걱정하면서요, 또 경기, 경제를 걱정하고 우리 사업, 비즈니스 이런 걸 조심스럽게 이렇게 좀 예측을 하셔야 되는 분들 지금 굉장히 어려우실 거라 봅니다. 뭐 말은 정확하게 뭐가 어렵다, 얼마큼 어떻게 됐다라고 수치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요, 지금 제가 어려운 걸 보니까요, 분명히 다른 분들도 같이 다 어려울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래도 뭐 지금 포기할 수는 없으니까요, 우리 같이 힘을 내고 뭐 이 시국이 빨리 지나가고요, 좋은 안정되는 시간이 올 때까지 기다리는 수밖에, 그때까지요 지금까지 했던 것처럼 슬기롭게 잘 이겨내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뭐 저도요, 요즘 제 영상이 많이 안 올라가죠. 굉장히 회사도 어려웠고요, 여러 가지 일도 많았는데 이 위기를 다시 이겨내야 될 이 시기이기 때문에 또 다시 여러분들한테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 때까지요 제가 먼저 살고 나서 <laughs> 다시 찾아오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. 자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